안녕하세요, 송제빕입니다. 오늘은 친구와 함께 비누 만들기를 할 건데요. 제가 전공으로 배운 게 아니기 때문에 야매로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만들 비누는 여기 베이스 보시다시피 MP 비누고요. 그리고 친구의 기호에 따라서 안에 들어가는 내용물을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안 썰려 있는 이 비누 베이스를 잘게 썰을 건데요. 제가 친구한테 먼저 시범을 보이고 그 다음에 친구가 직접 베이스를 썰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비닐에 쌓여있기 때문에 비누를 이렇게 벗겨주시고 그 다음에 이 힘을 주셔서 썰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조각이 나뉘어요. 이 조각을 더 잘게 잘라야 합니다.
성격을.
자, 이제 이거를 이제 잘게 썰 거예요. 비누 자르는 느낌이 어떠세요?
근데 생각보다 쉽게 잘 잘려가지고 네, 자르기 쉽습니다.
그죠? 네.
부드러운데?
맞아.
다 올리죠?
이제 요 비누 안에 들어갈 성분을 이제 넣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계량을 해야 되는데, 이런 계량 저울계를 사용을 할 건데, 먼저 용기 이제 9g 이제 0점 만들어주고, 키로 만드는 비누는 어성초 비누로 만들 건데요. 분말을 1kg당 5g에서 10g 정도 넣으면 되는데, 친구가 어성초를 좋아하니까 저는 혜자스럽게 <laughs> 20g? <laughs> 20g 정도 맞춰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20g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이게 잘못하면 좀 뻑뻑해질 수가 있어서
그러면 한 10?
15g?
15g. 좋습니다. 이렇게 15g 맞춰주시고, 그러면 이제 글리세린을 넣을 건데요. 글리세린은 여러분들의 약간의 보습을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1kg당 1g에서 한 5g 정도? 15, 한 요 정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오일이에요. 호호바 골드 오일인데 이거는 오일을 넣으면 피부가 좀 보습이 되겠죠? 그래서 이 보습 오일을 얘도 한 1g에서 5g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37g. 네. 그 다음에 이제 넣을 거는 요즘에 핫한, 아주 핫한 추출물이죠. 카렌출라 추출물이에요. 이건 피부 재생에 좋다고 유행이 된 추출물인데요. 요거를 제가 한번 구입을 해봤었어요. 그랬더니 다 이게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한 1g에서 5g인데 이것도 한 10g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이제 섞어줄 거예요. 이때 가루를 굉장히 잘 섞어야 되는데 안 그러면은 비누가 뭉친 얘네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잘 섞어줘야 돼요. 자, 이제 이렇게 섞인 요 아이를 이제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안에서 이제 잘 풀어주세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야매기 때문에 전문성과는 좀 떨어진다라는 거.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이제 요 안에서 잘 이렇게 풀어주셔야 돼요. 약초 스멜. <laughs> 한번 해볼래? 어느 정도 다 섞여서 이제 여기다가 향료를 넣을 거예요. 비누를 쓰는데 아무래도 향이 더 좋으면 좋잖아요. 어떤 향 쓸 거냐면 친구의 요청으로 이제 겐조 향을 넣을 건데 한 세네 방울 떨어뜨려도 되는데 좀 향기를 좀 진하게 내고 싶다 그러면은 5, 6방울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개인 취향에 맞춰서 기호에 맞춰서 이렇게 스포이드로 되어 있는 향료를 이제 뿌려주시면 됩니다. 뿌릴 때 잘 뿌리셔야 돼요. 이거 잘못해서 주둥이 들어가면 다시는 쓸 수 없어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시는 거예요.
한 번 더?
응.
네, 한 번 더. 네, 이렇게 쭉 짜주시고 네, 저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오, yes. 향 너무 좋아.
네, 오케이.
네.
네, 이제부터 잘 섞인 아이를 이제 틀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뿌리는 거는 무수에탄올이에요. 품을 없애야 말렸을 때 깔끔하게 말려지기 때문에 막을 제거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에탄올을 다 뿌렸으니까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네요. 만들 거는 노니 분말을 이용한 노니 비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트밀 비누는 보습에 좋아요. 호호바 오일 그냥 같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호호바 오일 많으니까 많이 넣으셔도 돼요.
이거 좀 많이 들어가겠는데?
레몬은 이제 뚜껑을 덮어주세요.
아, 이렇게 모양을.
오늘의 4kg짜리 비누 일단은 몰드에는 다 넣어봤는데요. 어떠셨습니까?
재밌었어요. 네, 저 정성이 이렇게 왜 들어가는지 몰랐지만 재밌었습니다.
<laughs> 재밌었습니까? 네, 지금 이렇게 말려가고 있는데 1차로 먼저 어성초 비누 만들었던 거는 이제 거의 다 말라가서 조금 더 말린 다음에 이제 벗기고 마모한 다음 포장하도록 할게요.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1차로 했던 어성초 비누를 이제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뒤집어 까면은 이렇게 짜잔! 이렇게 비누가 나오는데요. 이게 침전물이 밑으로 쏠리면서 이렇게 몰리기는 하는데 어차피 쓰면은 다 똑같아지니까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말려야 되니까 일단은 요 정도 말린 아이를 떼도록 하겠습니다. 자, 떼보시죠.
오, 쉽게 떼진다.
응.
오. 밤만주 같아. 오, 이 모양이 있어가지고 더 조심스러워.
짜잔! <laughs> 네, 지금부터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해야 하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마모가 이렇게 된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을 이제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정리하냐면 얘를 이렇게 이런 애들을 손톱으로 살짝 이렇게 긁어주세요. 살짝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래서 마무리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지금은 이렇게 비닐로 싸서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친구가 손재주가 좋아서 금방금방 하고 있는 중입니다. 좀 있으면 끝나요. <laughs> 오늘 총 3kg 가져가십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무게감이 좀 있어요.
오늘 만드느라 소감은요? <laughs> 이렇게 비누를 완성! 끝나고 우리는 뭘 할 거죠? 밥을 먹을 거예요. <laughs> 오늘 밥은 소고기니까 소고기를 먹을 거예요.
그런 것 같아. 평소에 생신 축하.
저의 하루의 노동력을 갈아 만들었다. <laughs> 이 말입니다. 네, 노동력, 오늘 하루 써야 할 노동력을 다 사용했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투명으로 보내드리면 되겠다. 응. 응. 이런 것도 드리려고.
응.
아, 이 해봐. 아 해봐.